자, 혈액형과 어떤 유전형질의 이제 연관 유전에 관한 가계도 문제죠. 가계도 그림 없지만 이거 가계도 문제야. 봐봐. 유전병 유전자와 ABO식 혈액형 유전자는 연관되어 있답니다. 그럼 ABO식 혈액형 유전이 상염색체에 있기 때문에 아, 상염색체의 연관이군요. 그럼 염색체상의 유전자의 위치 고려 안 해도 돼. 그치? 상염색체 고정하고 갈 거야. 자, 그 다음에 유전병은 정상 T와 유전병 T'에서 결정이 되고 우열관계가 분명하다고 했어. 정상은 T로 나타내고 유전병은 T'로 나타내라는 소리인데 우열관계가 분명하다고 했지 뭐가 우성인지 얘기 안 한 거야. 그래서 밑을 보면 아버지, 어머니, 오빠는 모두 유전병을 나타내는데 영희는 정상이야. 영희는 딸이잖아. 부모와 다른 딸. 아하, 정상이 열성이야. 그치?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유전병 그리고 정상, 정상이 열성인데 앞에서 뭐라고 했어? 정상 유전자를 T라고 놓으라고 했지. 유전병의 T'이. 요거 표시하고 들어갈 거야. 자, 더 봅시다. 아버지는 A형, 어머니, 오빠는 B형, 영희는 O형. 아, 이 딸이 O형이야. 아, 그러면 아버지 AO, 엄마랑 오빠는 BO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이제 연관관계가 있으니까 그걸 짝대기를 그려서 한번 해보자. 우리 아버지가 AO, 우리 엄마는 BO. 자, 우리 오빠도 BO고요. 영희는 OO죠. 그런데 영희가 정상이야. 그게 뭐가 붙어 있어요? 열성이라서 T, T 동형이 붙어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거 다 부모한테 받은 거야. 여기 T, 여기 T. 그런데 이 사람들 어때? 나머지는 다 유전병이었어. T prime, T prime부터 있었고, 그럼 오빠 어떻게 되는 거야? 엄마한테 B, T prime을 받아서 유전병, 그치? 우리 아버지한테 O 받을 때 T 받아서 각각 E형 접합. 됐지? 그럼 기억. 대립유전자 T는 T prime에 대해서 우성이다. 어떠니? T는 열성이지. 아버지의 T'은 혈액형 대립 유전자 A와 연관되어 있다. 맞습니다. 디귿. 오빠의 T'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았다. 어때요? 그렇지. 엄마한테 B를 받을 때 T'을 같이 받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니은 디귿으로 해석이 가능하죠. 어렵진 않다.